안녕하십니까. 함박눈성형외과 원장 고한웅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희 병원에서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 리프팅 하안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리프팅 하안검이 무엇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하안검 수술과 동시에 중안면부의 리프팅 수술을 동시에 하는 것을 리프팅 하안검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의사들이 얼굴을 3등분해서 구분해서 생각한다고 하면 이마와 눈꺼풀 위쪽을 상부, 그리고 눈꺼풀 아래쪽과 입술 위쪽까지를 중간 부분, 입술 아래쪽을 하단 부분이라고 분류한다면 얼굴의 중간 부분을 하안검 수술과 동시에 리프팅하는 것을 리프팅 하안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리프팅 하안검에 대해서 잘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노화에 따른 눈꺼풀의 아래 눈꺼풀의 변화는 보통 지방이 불룩해지는 현상, 이런 그림과 같이 불룩해짐도 생기지만 그거에 따라서 눈의 길이, 하안검의 길이가 길어지게 됩니다. 그 아랫부분이 꺼지면서 아래쪽으로 처지게 되죠. 그런 꺼짐 현상도 발생되는데 리프팅 하안검을 통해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죠. 즉, 눈의 길이를 짧게 해주고 처진 조직을 위로 올려서 꺼진 부분을 메꿔주는 수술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럼 리프팅 하지 않고 지방이식이나 필러로 해도 괜찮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물론 지방이식이나 필러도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처진 조직을 그냥 둔 채로 그 위에 무게를 늘리는 시술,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하는 거는 처짐을 해결하지도 못하면서 무게를 늘려서 차후에는 처짐이 더욱 유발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는 지방이식이 혹시 잘못되거나 한다면 지방이식이 울퉁불퉁해 보이거나 웃을 때 모양이 안 좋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사용하지 않고 처진 조직을 위로 올려서 위쪽에 좋은 볼륨을 만들 수 있다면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혹은 또 리프팅 성형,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이 귀 쪽 앞쪽을 절개해서 옆으로 당기는 수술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저는 중안면부를 옆으로 당기는 것은 얼굴이 오히려 밋밋하고 평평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안검을 통해서 옆쪽보다는 위쪽을 통해 올려줌으로 해서 위쪽에 좋은 볼륨을 만들어주는 것이 평평하지 않고 입체감이 있는 중안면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리프팅 하안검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팅 하안검의 절개는 일반 하안검의 절개하고 같습니다. 리프팅을 한다고 해서 절개의 길이가 더 길어지는 것은 아니고 일반 하안검의 절개와 같이 속눈썹 아래 절개를 하고 바깥쪽으로 5mm 정도의 연장 절개를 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일반 하안검과 똑같이 눈 밑에 불룩한 지방을 잘 펼쳐주는 수술, 눈 밑 지방 재배치라고 하는 수술을 하고 나서 아래쪽에 처진 조직을 위로 올려주게 되는데요. 그럼 도대체 올려주는 조직은 무엇이냐 라고 말씀드리면, 제가 올리고자 하는 것은 이 연두색 부분의 조직입니다. DNLF라고 하는 조직인데, 이 조직을 위쪽 상방으로 올려주게 되면 지방과 그 위에 같이 얹혀져 있는 근육의 일부가 같이 위로 올라가게 됨으로써 꺼진 부분을 메꿔주고 입체감 있는 볼륨 있는 동안의 얼굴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단면을 예시로 보여드린 것이 이 그림인데요. 이 그림에서 보듯이 아래쪽에 있는 조직을 위쪽으로 당겨 올려준다. 그걸 통해서 지방과 그 위에 있는 근육의 일부가 같이 위쪽으로 올라감으로 해서 꺼진 부분에 볼륨을 만들어준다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짧게나마 제 수술의 핵심 부분, 리프팅 하안검의 핵심 부분인 아까 말씀드린 DNLF 조직을 위로 당기는 부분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수술하신 분들, 리프팅 하안검 성형을 받으신 두 분의 환자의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수술 전부터 수술을 한 달까지 경과를 보시면서 아, 내가 만약 저 수술을 받는다면 이런 경과를 밟을 수 있겠구나라고 한번 예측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하는 리프팅 하안검 성형이 일반적인 하안검 성형과 다른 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하안검 수술의 내용과 같은 점은 지방을 잘 펼쳐줌으로 해서 눈물 고랑을 잘 해결해 준다는 똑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하고자 하는 것은 처진 조직을 위로 올려줌으로 해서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우리 얼굴은, 특히 젊은 얼굴은 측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들어가고 나간 자연스러운 WS의 오지컵을 갖게 되는데, 처진 조직을 위로 올려줌으로 해서 중안면부의 볼륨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젊어 보이는 자연스러운 오지커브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훨씬 더 입체감 있는 동안의 얼굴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